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프레젠테이션의 이 도구를 어떠한 도구를 이용하고 계신가요? 아마 대부분의 이 프레젠테이션에서는 파워포인트가 주류가 되겠고요. 그리고 근래 이 동적인 이 플래시 타입의 프레지들을 많이 이용하고 계실 겁니다. 파워포인트와 프레지. 그러나 이 파워포인트와 프레지는 사실 우리가 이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할 때 쉽게 우리가 구성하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요. 또 많은 이러한 다양한 툴의 기능을 알지 못하면 어떻게 보면 이 반쪽짜리 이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한계점이 일반적으로 이용하고들 있지만 사실 아쉬운 부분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죠. 파워포인트와 프레지가 아닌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이 emaze라고 하는 이러한 프레젠테이션의 이 도구, 프레지보다 쉽고 더 빨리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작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자, emaze. 즉 보면 이제 www.emaze.com 이게 주소창이고요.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 emaze 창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메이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면 이 전 세계 수백만의 이 유저들이 이제 함께하는 이 clouding 기반의 이 프레젠테이션 제작 플랫폼이다라고 보면 되겠죠. 즉 프레지도 클라우드 기반의 프레젠테이션의 플랫폼이었지 않습니까? 동일한 맥락으로 보면 되겠죠. 이제 이 프레지도 좋지만 또 우리가 아주 직관적으로 쉽게 우리가 쓸 수 있는 이러한 아름답고 전문적인 이 프레젠테이션을 프레지로 우리가 연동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즉 프레지는 여러분들께서 프레젠테이션에 넣고자 하는 이 다양한 상상하고 있는 모든 것을 이 코딩 없이 웹에서 직접 실현할 수 있는 이 clouding의 이 플랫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즉, 이 emaze는 조금 더 좋은 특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즉, 우리가 이 포토샵을 알아야만이 어떻게 보면 조금 고급 기반의 이 프레젠테이션을 작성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나 포토샵을 자유스럽게 사용하기에는 사실 많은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emaze는 우리가 그 어렵다라고 하는 이 포토샵의 이 활용 팁을 몰라도 약 emaze에서 제공해주는 1000가지 이상의 이미 만들어진 템플릿으로 프레젠테이션을 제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참 좋은 거 아닌가요? 우리가 어떤 템플릿을 1000가지 이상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시 말씀드려보면 1000가지 이상의 이 템플릿이 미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1000가지 이상의 템플릿에서 이 발표의 이 구성과 맞는 이 템플릿만 선택하고 그 템플릿에 이제 입력만, 이 편집만 조금 바꿔주면 되지 않습니까? 얼마나 직관적으로 심플합니까? 또 하나 이 파워포인트로 이 제작하는 시간에 10분의 1로 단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미 만들어진 템플릿에 발표자의 자료만 바꿔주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성에 이용되어지는 파워포인트의 작업 시간을 약 10분의 1로 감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파워포인트보다 더 쉽다라고 하는 거. 저도 파워포인트를 상당히 쓴다고 합니다만은 아직도 당당하게 남에게 보일 수 없는 부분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적인 플래시 타입의 이 프레지보다도 쉽다라고 하는 거. 제가 해보니까 특히 학습자들이 파워포인트를 잘 다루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이 emaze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게끔 하면서 점차 이 파워포인트로 안내해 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80여 개국의 언어로 자동 번역을 해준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쉽고 템플릿으로 우리가 구성을 준비하기 때문에 특별히 어떤 교육보다도 아주 간단하게 빨리 어떤 이 emaze의 이 이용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좋은 하나의 팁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프레지와 그 다음에 이 파워포인트를 조금 어렵다고 하는 범위를 조금 멀리 하고요. 그리고 emaze로 쉽게 프레젠테이션을 우리가 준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 뭐였죠? 즉 템플릿이 1000가지 이상이 되었고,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의 인터넷 기반의 서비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 프레젠테이션의 자료를 즉 이제 SNS로 직접 우리가 공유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유튜브라든지 공유할 수 있다고 하는 거, 그리고 자동 플레이나 동영상 반복 재생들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특히 또 하나 조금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이 FX 사용법 해가지고 3D 효과를 다양하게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편집한 프레젠테이션을 다운로드 후에 오프라인에서도 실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 부분도 사실 프레지하고 거의 같은 맥락으로 보면 되겠죠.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작성 후에 비공개 및 공개로 이제 본인의 이 생각에 따라서 설정의 키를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구성에는 이제 오디오 삽입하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 삽입하기, 그리고 엑셀 파일 삽입하기, 그리고 특히 또 하나 좋은 것은 다양한 어떠한 표를 삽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러한 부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작되어진 이 emaze 자료는 PDF 파일로 저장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아주 쉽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간단히 emaze에 대한 소개를 했고요. 자, 그러면 emaze 이제 창이 되겠습니다. 들어와서 여기에 보면 이제 언어가 선택이 있고요. 자, 로그인을 눌러보면 저는 이미 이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저의 로그인으로 들어오면 이메일만 가입하면 간단히 이제 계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자, 제가 한번 나가서 다시 한번 들어와 볼까요? 자, 여기에 로그인을 눌러주면 우측 하단에 여기에 이메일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A 자, 이메일 넣고 제 비번 넣고 로그인하면 이제 emaze 이 계정으로 직접 들어옵니다. 자, 들어오면 이제 좌측에 이 본인의 어떤 프로필을 등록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저는 사진을 올렸고요. 한번 눌러볼까요? 편집의 기능을 눌러보면 full name, 그 다음에 username, 이메일, 그 다음에 direct link, location 어느 지역이냐, 웹사이트, 그 다음에 본인의 소개 정도로 해서 프로필을 작성할 수가 있고요. 여기 사진도 본인의 프로필 사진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커버 사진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히 첫 번째 본인의 프로필에 대해서 이제 편집을 해주고요. 이게 이제 창입니다. 간단합니다. 여기에 우측 상단에 업그레이드를 눌러보면 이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프로 타입과 그 다음에 emaze 타입, 그 다음에 비즈니스 타입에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사용료가 지금 밑에 하단에 있네요. 월 4불 89전, 이제 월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Emaze는 13.25, 13불 25전, 그리고 비즈니스는 14불 91전 월 사용료를 받는 것 같은데요. 거의 Prezi하고 거의 같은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의 업그레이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해 보시면서 선택적으로 하시고요. 오늘은 그냥 일반 업그레이드용이 아닌 일반 퍼블릭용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my, 나의 사용자의 이제 창이고요. 저는 몇 개를 만들어 봤는데 깨끗이 다 지우고 다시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쉐어 부분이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이러한 플랫폼들을 만들어진 부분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 좌측에 이제 education용이냐, 그 다음에 이 테마로 볼 수가 있겠죠. Education 제가 한번 눌러볼까요? 자, 교육용 하면 다양한 교육용의 이런 템플릿을 우리가 다양하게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좌측에 내가 발표하고자 하는 어떤 그 테마에 따라서 여기서 선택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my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고요. 자, 눌러주면 밑에 다양하게 이제 템플릿이 보이는데요. 이 템플릿이 약 1000가지가 넘는다라고 하는 거 상당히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My Template 돼 있고 Business, Education 다 돼 있죠. 우선 저는 Education 교육 쪽에 템플릿을 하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보면 뭐 하나 일단 사이언스 이제 클래스라고 하는 반을 한번 선택하고 템플릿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업그레이드를 눌렀네요. 자, 여기에 이 교육 부분에서 하나의 템플릿을 선택을 하고요. 자, 선택하고 그러면 현재 선택한 이 템플릿으로 이제 연동이 되어지겠습니다. 이제 좌측에 보니까 이제 슬라이드 플러스 버튼이 있고요. 섹션을 구분할 거냐 돼 있고요. 위에 보면 텍스트를 이제 넣을 수 있고 이미지, 그 다음에 미디어, 영상, 그 다음에 이제 세 여러 가지 어떠한 그 모양들, 여러 가지 발표에 사용되어지는 다양한 이런 아이콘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트, 여기에 차트를 직접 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런 부분이 이제 이 emaze의 상당한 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앞으로, 뒤로, 그리고 좌우 정렬, 이제 중앙 정렬, 그리고 붙이기, 그 다음에 지우기, 저장하기, 플레이, 재생 버튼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템플릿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 템플릿에 이제 원하는 뭐 이 텍스트, 또 원하는 그림, 이미지, 영상으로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제목이 스마트 교수법이라고 한 다음에 글씨가 조금 넘치죠? 네, 글씨를 조금 줄여보면요. 네, 여기에 화살표로 여기 drag and로 하면 글씨의 텍스트의 크기를 줄일 수 있고요. 여기에 이제 센터 정렬을 가운데로 할 거냐. 자, 가운데로 한번 해보고요. 아니면 맞춰보기도 하고요.
자, 스마트 교수법. 자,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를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떠 있는 이런 다양한 구름이나 이러한 부분은 필요 없는 것은 여기에서 직접 만약에 이 부분이 필요 없다라고 한다면 그대로 마우스로 잘라내기, 그냥 지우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앞으로 붙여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나 이미지를 복사해서 또 하나 다시 여기에 붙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여기에 하나 붙일 수가 있고요. 다시 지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여기를 두 개 구름을 지우고요. 지우고 여기에 저의 사진을 하나 넣어 본다고 한다면 이미지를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브라우저나 여기에 웹에서 가지고 올 거냐. 자, 브라우저에서 직접 하나 사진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남교수 사진을 하나 가져와 봤죠. 자, 여기에 사진의 크기를 줄이거나 늘렸다 할 수 있는 거. 자, 사진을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디어입니다. 미디어 영상을 넣는데 브라우저에서 직접 올릴 것이냐 아니면 유튜브에서 직접 올릴 것이냐. 자, 그 다음에 자, 저는 여기서 유튜브에서 하나 영상을 붙여볼까요? 자, 제 유튜브 미남교수 유튜브 계정에 있는 영상을 하나 선택을 하고요. 이 영상에 이제 밑에 주소, 공유의 주소를 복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붙여넣기 하고 붙여넣는데 여기에 이제 자동 플레이를 할 거냐, 지금 물어보고 있죠. 지금 자동 플레이 할 거냐, 여기서 제가 즉 자동 재생을 해줄 거냐, 이제 고리로 할 거냐. 그래서 여기서 자동 재생을 눌러주고 add 하면 자, 영상이 하나 만들어져 있죠. 자, 이 영상의 크기를 선택해서 필요한 자리, 필요한 부분에 우리가 선택적으로 갖다가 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디어도 넣을 수도 있었고요. 모양, 쉐입의 다양한 부분들도 하나 넣을 수가 있고요. 자, 이런 화살표 크기들 너무 쉽죠? 이렇게 갖다 선택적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차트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첫 프레젠테이션의 제목을 하나 만들었다고 한다면 그 다음 슬라이드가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이 템플릿의 다양한 부분들이 또 있죠. 여기에 자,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 슬라이드를 하나 원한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 그대로 이 부분에 텍스트하고 사진들을 넣으면 되겠죠. 여기 사진 한번 넣어볼까요? 사진을 검색해서 자, 사진 넣고 각각 넣을 수도 있죠. 그래서 좌측에 보면 이 슬라이드 플러스를 누르면 다양한 이 지금 이 템플릿에서도 세부 다시 템플릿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예를 들어서 표를 하나 만드는 표를 만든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간단하게 차트로 눌러주고 여기에 수치를 입력하면 수치를 입력하고요. 아니면 뭐 다양한 다른 것을 선택해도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러한 이 차트도 쉽게 우리가 삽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삽입이 끝났다라고 한다면 제일 우측에 상단에 있는 자, 저장 버튼 누르고요. 저장을 누르니까 스마트 교수법이라고 제목을 적고요. 자, 그 다음에 저장을 했습니다. 저장됐다고 확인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생, 플레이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플레이를 했고요. 이 발표를 그대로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구글 플러스나 이렇게 핀터레스트에 이제 공유할 거냐라고 물어보고 있죠. 자, 공유를 이제 저는 안 하는 걸로 하고요. 자, 프레젠테이션, 네, 첫 번째, 두 번째, 네, 자, 영상도 보이고요. 네, 두 번째, 세 번째 차트로. 상당히 심플하지 않나요? 그대로 템플릿에 원하는 내용만 삽입하면 간단하게 제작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 부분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그 어렵다고 하는 파워포인트 그리고 이 프레지, 보다도 쉽게 직관적으로 1000개 이상의 템플릿에서 원하는 부분만 수정, 이미지 넣고 영상 넣고 텍스트 바꿔주면 쉽게 제작할 수 있는 emaze라고 하는 이러한 프레젠테이션의 도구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다시 보면 이제 다운로드가 보이죠? 자, 하나 더 조금 더 하나 설명을 더 하나 하고 갈까요? 자, 편집을 눌러보면 여기에 이제 언어 부분이 있고 프린터 부분이 있는데, 자, 프린터를 한번 눌러볼까요? 눌러보면 가로로 할 거냐 세로로 할 거냐 물어보고요. 한 장씩 할 거냐, 한 면에 두 개씩 할 거냐, 네 개씩 할 거냐 볼 수가 있고, PDF로도 인쇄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프레젠테이션의 이 발표는 상황에 따라서는 프레지도 좋고 파워포인트도 좋지만 시간이 없거나 좀 심플한 발표라고 한다면 emaze를 적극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